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나본부 혜림입니다. 오늘은요, 아나운서 프로필 스튜디오 추천 2탄을 가지고 왔습니다. 프로필은 아준생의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숙명 같은 존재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이어서 새로운 스튜디오 세 곳을 더 들고 왔으니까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는 매봉역에 위치한 스튜디오 쌤입니다. 제가 첫 프로필을 찍기 위해서 방문을 했던 곳인데요. 포즈가 어려워서 되게 난감했었는데 발목은 45도 틀어라 이런 식으로 정말 자세하게 코칭을 해주셔서 초보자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스튜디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나운서 프로필을 오랫동안 찍으셔서 그런지 자연스러운 웃음이 나오도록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의상은 이대 클로젯이고요. 헤어 메이크업은 이대 서연입니다. 스튜디오 사진을 전체적으로 보다 보면 정말 아나운서의 정석, 아나운서의 기본을 담은 그런 프로필이라고 보여져요. 배우 프로필 같이 뭐 자연스러운 느낌보다는 정석에 가까운 힘을 딱 이렇게 준 느낌이 강해서 정석 프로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스튜디오 쌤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기억상으로는 조명은 살짝 셌던 것 같습니다. 보정은 라인을 굉장히 잘 살려서 깔끔하게 해주셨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저랑 같이 갔던 친구는 보정이 좀 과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언제까지나 프로필은 개인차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정말 굳이 뽑자면 1대1 보정이 그 자리에서 되지 않는다는 거. 보정본을 그냥 제가 받아보기 때문에 분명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홍대에 위치한 수상한 사진관 2호점입니다. 제가 당시에 영상 프로필을 찍고 그냥 집에 가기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곳은 증명이나 여권 사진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정말 대만족! 모든 분들이 칭찬을 해주시는 그런 프로필을 제가 여기서 찍었습니다. 촬영을 하는 그 도중에 정말 칭찬을 어마무시하게 해주십니다. 정말 예쁘다 예쁘다를 해주시면서 제가 이 눈빛에도 그리고 웃음에도 자신감이 생길 수 있었던 이유였던 것 같고요. 또 특이한 점은 일단 굉장히 많은 배경들을 제가 직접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당시 의상은 이대 클로젯이고요. 헤어 메이크업은 합정에 있는 이경민 포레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채도가 조금 낮고 은은하게 회기가 돌아요. 그래서 좀 또렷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만큼 오히려 이제 얼굴 클로즈업 사진을 찍을 때는 정말 이 스튜디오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전신 사진을 찍을 용이라면 이 스튜디오는 비춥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1대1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사진을 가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역삼역에 위치한 스튜디오 마실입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이곳에서 프로필을 찍었는데요. 배우 프로필 그리고 뷰티 프로필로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아나운서 샘플이 이곳도 마찬가지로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굉장히 인기가 많아진 곳이라고 보면 되겠고, 당시에 제가 기상이나 스포츠 쪽의 프로필을 찍기 위해서 빨간색 옷을 입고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요. 다른 스튜디오에 비해서는 포즈가 조금 한정적으로 코칭이 됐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사실 포즈가 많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어려운 스튜디오가 될 것 같습니다. 당시 의상은 이대 클로젯이고요. 헤어 메이크업은 홍대 메이크업 다움입니다. 스튜디오 자체 사진 자체는 깔끔, 정말 또렷하게 나와서 저는 마음에 드는데, 저는 굉장히 좋아하지만 다른 분은 너무 튄다, 너무 꺾었다, 자세를 꺾었다라던가 이런 부분이 좀 부자연스럽다라는 피드백을 또 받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려서 사실 좀 손쉽게 지원하기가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곳 역시 촬영이 끝나고 나면은 1대1 즉각 보정을 해주신다는 게 저는 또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작가님께서 한번 쫙 보정을 해주신 다음에 딱 보여주셨는데 제가 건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자체로 너무 자연스럽고 잘 보정이 됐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보정을 좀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을 한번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당시에 공채가 조금 많이 떴을 때라서 그런지 촬영 시간이 제 예상보다 조금 짧게 느껴졌었고 정신이 살짝 없었던 느낌이 있었어요. 조금 여유로울 때 다시 한번 가고 싶은 곳이고요. 네, 이곳으로 아나운서 프로필 스튜디오 세 곳을 추천드렸습니다. 사실 스튜디오마다 분위기, 작가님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충분한 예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맞는 곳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프로필은 정말 많이 찍으면 찍을수록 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포즈 같은 경우는 사실 정석 포즈는 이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틀에 여러분들을 가두시지 마시고 최대한 다양한 구도, 다양한 의상, 다양한 포즈로 사진을 찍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표정은 집에서 웃는 표정을 조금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즈는 스트레칭을 조금 하고 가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경직된 근육이 풀리기 때문에 이렇게 팁까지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디까지나 내돈내산이었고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본부 혜림이었습니다.